안녕하세요. 딸 하나 키우고 있는 40 여자예요. 오늘은 저희 시댁 얘기를 좀 해보려 합니다. 아니, 시댁이라고 해야 할지도 참 고민이에요. 다들 시부모님이 손주들 많이 아끼시나요? 저희 시댁은 좀 달라요. 다른 수준 정도가 아니죠. 억세고 고집센 시어머님 때문에 처음 시집 갈 때부터 쉽지는 않겠다 예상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마음이 편해지질 않네요. 남편과는 아는 사람들이 연결시켜준 소개팅으로 처음 만나게 되었어요. 사람이 수더분해서 성격도 좋고 살아온 환경도 평범하니 마침 결혼 적령기인데다가 그냥 후다닥 결혼했죠. 조금 성급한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했지만 후회는 없어요. 남편과는 지금까지 크게 다툰 적도 없고 같이 화목한 가정을 이루면서 살아오고 있거든요. 골칫거리를 꼽자면 시댁 문제죠. 특히 시어머니요. 남편 아버지는 남편 성인이 되고 얼마 안 있어 돌아가셨다고 들었습니다. 원래부터 몸이 많이 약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남편에게는 5살 차의 남동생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게는 도련님 되시는 거죠. 시어머니는 시아버님 그렇게 허망하게 돌아가시고 홀로 두 아들을 멋지게 키워냈다는 자부심에 넘쳐 사시는 분이세요. 뭐 막 동네방네 자랑할 정도는 아니지만 남편도 대기업 오래 다녀서 지금 직급도 꽤 높고 도련님도 좋은 대학 나와서 연구직에 계시긴 해요. 어느 정도 안정된 삶은 보장되어 있는 셈이죠. 그동안 고생해온 본인에 대한 대견함이나 아들들을 향한 자부심 좋죠. 근데 그 자부심이 왜 며느리들을 괴롭히는 걸로 나타나는 걸까요? 제가 처음 시어머니께 인사드릴 때도 그랬어요. 그때는 결혼 얘기 나오기도 전이었고 예비 며느리 뭐 이런 관계도 아니었는데 대화 흐름도 끊어먹을 정도로 자기 아들이 얼마나 잘났는지 과시하면서 기어코 제 길을 팍 꺾어놓으려고 하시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때 제가 눈치가 좀 없었어서 그냥 다 웃으면서 네네, 어머님 말씀 다 맞아요. 저도 그런 사람 만나고 있으니 능력 좋은 거죠. 하고 웃어넘겼는데 제 말이 뭔가 심기가 불편했는지 그 이후로 묘하게 제 행동이나 말에 트집을 잡으시더라고요. 사실 저도 나름 이름 있는 명문대 나왔어요. 근데 졸업하고 한 회사에서 뼈 묻으면서 일할 결심은 안 생기고 게다가 딱딱한 조직 문화랑 제 성향이 안 맞을 게 눈에 뻔해서 저는 그 당시 그냥 중고등학생들 과외로 벌어먹고 있었어요. 근데 또 과외도 무시할 게 못 되는 게 이름이 알려지면 학생 수 늘어나고 수업당 페이도 높게 받는 데다 무엇보다 세금을 안 내도 되니까 의외로 수입이 짭짤하더라고요.
제일 많이 벌 때는 과외로만 800까지도 벌었습니다. 대기업도 아니고 창업도 아닌데 애들 수업 봐주고 혼자서 800 버는 거면 나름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전 이렇다 할 직업이 없어서 주변에서 받는 시선 같은 건 굳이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시어머님은 이 점을 파고들더라고요. 저더러 직업도 없고 평생 과외만 하고 살 거냐고, 고작 애들 가르치는 일 해봤자 얼마나 버냐고 은근히 저를 무시하는 거 있죠. 또 웃긴 게 그때는 제가 한 달에 버는 돈이 남편보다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어머님 왜 이러세요? 저 상윤 씨보다 많이 벌어요. 한 달에 800 벌어요. 하고 대꾸하니까 자존심은 상하는데 할 말이 없으니 씩씩대시더군요. 저도 그때는 아직 어리기도 하고 예의 차리기보다는 누가 제 자존심 긁으면 가만히 못 있는 성격이었기 때문에 저렇게 반응했어요. 시간 지나서는 결혼하고 시어머니께 많이 구박당하면서 성격 많이 죽었죠. 근데 또 제가 저렇게 많이 벌고 있다는 걸 알게 된 시어머니가 결혼 후에 시도 때도 없이 저를 시댁으로 불러서 세탁기가 시원치 않네, 냉장고 성능이 영 안 좋네, 에어컨이 없으니까 여름에 덥네, 나도 김치냉장고 있으면 좋겠네 하면서 알게 모르게 저한테 가전제품들을 사달라고 티를 내는 겁니다. 뭐 그때는 저도 벌 만큼 벌었기 때문에 제가 사드렸어요. 근데 참 웃기더라고요. 자기 아들도 있는데 왜 아들한테는 사달라고 안 하고 꼭 저 불러서 사달라고 한답니까? 자기 아들 돈은 아들이 땀 흘려 열심히 번 금 같은 돈이고 제가 번 돈은 그냥 막 써도 되는 돈이랍니까? 아무튼 결혼 전부터 지금까지 시어머니에 대한 서러움은 하나하나 여기다 적을 수 없을 만큼 많아요. 동서가 들어온 후로는 더욱 심해졌죠. 결혼하고 몇 년 있다가 도련님도 결혼을 하셨습니다. 동서는 소심하기도 하지만 그만큼 성격이 유순하고 배려가 몸에 배인 사람이에요. 당시 시어머님한테 듣기로는 동서가 외동딸인데다가 부모님이 사업을 좀 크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님은 동서가 시집 올 때 저더러 동서는 그냥 보기만 해도 딱 귀티가 잘잘 흐른다며 유난히 동서를 대하기 어려워하셨어요. 보통 집안 행사로 가족들이 모이면 동서는 애가 곱게 자라서 깎아본 적이나 있겠냐고 과일 하나 못 깎게 하시고 설거지며 음식 준비며 전부 저를 시키고, 동서가 건강이 막 안 좋은 건 아닌데 감기 잘 걸리고 좀 허약 체질이라 저 몰래 한약도 지어다 주고, 암튼 뭐라도 좋은 거 있으면 전부 도련님이랑 동서네한테 갖다 주는 겁니다.
저한테 와서는 동서가 시집 올 때 예단 예물 내온 명품 몇 개들을 쉴 새 없이 자랑했어요. 이게 양가죽이고 저건 소가죽이네, 가격이 몇 천이네 하는 자랑을 수십 번이나 들어서 저도 외울 정도였죠. 이럴 때 보면 참 단순하세요. 시어머님이 떼써서 멀쩡한 가전제품까지 제 생돈 들여 새로 사준 거랑 시집와서 몇 년째 바가지 긁히면서 음식 청소한 것까지 경제적 가치로 다 환산하면 동서가 준 명품들보다 더 비쌀 것 같은데 그저 명품이라면 좋아서 해벌레 하는 게요. 시어머님은 도련님이랑 동서 처음에 결혼 얘기 나왔을 때도 원래 같았으면 감히 연구원인 자기 아들을 어떻게 아무나랑 막 결혼시키겠냐고 궁시렁댔을 법도 한데 집안 배경 짱짱한 동서는 아무나가 아니었는지 아주 침이 나오도록 해벌쭉 웃으셨죠. 그걸 가만히 듣고 있으려니 그럼 저는 아무나인가 싶어 새삼 서럽더라고요. 저도 저희 부모님만의 귀한 딸인데 어떻게 이렇게 대우가 다를 수가 있나 싶어 시어머니께 계속 실망했습니다. 하루는 남편더러 당신은 안 속상하냐고 물으니 원래 어렸을 때부터 자기는 좀 과묵하고 진중한 성격이었던 데 반해 도련님은 막내이기도 하고 애교도 많은 성격이라 가족 내의 귀염둥이였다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시어머님한테는 도련님이 제일 잘하고 있지 않냐며 계속 그래와서 자기는 별 생각 없다고 저보고도 너무 마음 쓰지 말라고 말해주더군요. 그래도 의외인 건 저랑 동서와의 사이는 괜찮았다는 거예요. 보통 시어머님이 이렇게 차별하시면 쌓이는 게 많아서 괜히 동서가 얄미울 법도 한데 동서가 참 착하고 사람이 순해서 시어머님이 그럴 때마다 자기가 더 곤란해하는 눈치가 보였죠. 게다가 시어머님한테 챙겨받은 것들은 꼭 그 뒤에 저한테 몰래 와서 다 나눠주고요. 어떻게 보면 맏며느리가 동서한테 얻어먹는 거 체면도 없냐 할 수 있지만 그걸 떠나서 동서 잘못도 아니고 저 생각해주는 그 마음씨도 착하잖아요. 둘이서 가끔 시어머니 몰래 둘이 백화점 가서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면서 친한 언니 동생 사이처럼 지냈어요. 그러던 차에 저는 임신을 하게 됐죠. 이제야 말하는 거지만 저희 시어머님은 자기가 아들들만 낳아 길러봐서 그런지 유난히 남아선호 사상이 심하셨어요. 딸은 키워봤자 나중에 시집가면 하등 소용없고 아들 키워놔야 나중에 집안 일으키고 보답받는다며 자기가 두 아들 홀로 키운 산증인 아니냐며 박박 우기시는 거예요. 솔직히 저나 남편은 아이 성별 같은 건 신경 안 썼어요. 오히려 내심 둘 다 딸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요즘도 세상이 워낙 바뀌어서 시댁 빼면 다들 싹싹하고 부모한테 잘하는 딸 갖고 싶어 하지 아들은 별로 안 반가워하더라고요. 아무튼 저보고 맏며느리니까 꼭 아들 낳으라는 소리 귀에 딱지가 않도록 하셨어요. 시간이 조금 지나 의사 말을 듣고 제 뱃속에 있는 아이가 딸이라는 걸 알고는 언제 그랬냐는 듯 관심을 싹 끊으시면서 혼잣말인 척 제게도 다 들리게 에휴, 글렀네 글렀어 하면서 싫은 소리를 계속 하시더군요. 딸아이 태어나던 날에도 웃기는커녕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시는지 입술을 꾹 다물고 심기불편한 티를 팍팍 내시더라고요. 남편이 시어머님한테 잠들어 있는 갓난아이 데려가 한번 안아보시라고 첫 손주라고 하는데도 듣는 둥 마는 둥 하더니 저리 치우라고 남편한테 다시 떠미는 겁니다. 그때 처음으로 남편이랑 헤어질 각오하고 정말 시부모고 나발이고 다 엎을까 생각했었습니다. 아이가 무슨 물건인가요? 저리 치우게. 그리고 아직 말도 못하는 아이가 뭘 잘못했다고 아이에게까지 야박하게 구시는지 너무하시더라고요. 제가 딸을 출산하고 1년이 채 안 되어 동서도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어머님은 그렇게 아껴라 하는 동서가 임신까지 해서 아주 좋아 죽으려고 하시더군요. 동서에게 보양식이며 한약이며 해서 갖다 바치고 제철 과일도 챙겨주고 뭐 임산부한테 좋다고 하는 거 있으면 새벽에라도 전화해서 알려주는 거 사실 부담스럽다고 동서가 털어놓을 정도로 지극정성이셨어요. 중간에 병원에 가서 동서 아이가 딸이라는 게 밝혀졌어요. 시어머님이 어떻게 나오실까 하던 참에 시어머니는 동서도 딸을 가졌다는 소리에 불편한 기색을 내비치면서도 그래도 큼큼 하고 목 가다듬고는 또 둘째 가지면 된다고, 둘째는 꼭 아들 낳으면 된다고 달래는 겁니다. 시어머니의 저런 모습을 보고 있자니 차라리 제 처지가 좀 더 낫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동서를 좋아하시긴 하지만 그만큼 아낀다는 핑계로 동서한테 간섭도 많이 하고 도련님이랑 동서를 심심하면 불러댔거든요. 무조건 자기 엄마 말 잘 듣는 것만 효도인 줄 아는 도련님도 시어머니 호출이라면 거역 안 하고 매번 출동하고요. 차라리 아예 미운 털이 팍 박혀서 싫으면 싫은 대로 동서네 부부보다는 자주 안 보고 사는 제 처지가 좀 더 나은가 싶었습니다. 하루는 동서에게 전화가 왔어요. 동서가 출산하고 얼마 있지 않은 시점이었는데 동서네 친정아버지가 하시던 사업이 부도가 났다고 하더군요. 그동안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이리저리 임시방편으로 막아뒀던 재정난이 한꺼번에 터지는 바람에 어떻게 손도 못 쓸 정도로 어마어마한 금액이라 속수무책으로 파산 신청을 하는 수밖에는 없었다고요.
동서가 전화와서는 그 충격으로 지금 아버지가 쓰러지셔서 못 깨어나고 계신다고 자기는 어쩌면 좋냐고 서럽게 울면서 전화왔는데 항상 밝게 웃는 모습만 보여줬던 동서의 우는 목소리를 듣고 있자니 저까지 마음이 쓰리더라고요. 하필이면 출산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집안이 망하고 아버지 쓰러졌다는 소식을 들은 동서 심경이 어땠을까요? 그리고 얼마 안 있어 동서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동서 아버지가 계셨던 병원으로 곧바로 달려갔는데 가보니까 동서가 거의 정신이 나가서 복도에 있는 의자에만 가만히 앉아있더군요. 그 앞에는 시어머님이 동서에게 뭐라 말을 하는 것 같았고요. 좀 더 가까이 다가가 보니 말이 들리는데 시어머니가 동서한테 온갖 쌍욕을 다 하고 있더라고요. 어쩔 거냐고, 집안 믿고 우리 아들 장가 보냈더니 이렇게 폭삭 망할 줄 알았으면 결혼 안 시켰다고 책임지라고 하면서 동서를 있는 힘껏 벽 쪽으로 밀치고 아주 난리도 아닌 겁니다. 자기 아버지 돌아가신 충격으로 정신이 없으니까 동서는 아무 저항도 못하고 있고요. 제가 깜짝 놀라 달려가서 시어머님을 동서와 떼어놓았습니다. 그 이후로 시어머님이 막무가내로 동서를 구박하기 시작하셨어요. 옆에서 지켜보니 전에 늘 저보고 시키시던 허드렛 일은 다 동서시키고 동서가 자기 눈에 띄기만 해도 있는 눈치 없는 눈치 다 주시면서 사람 피말리게 하시더라고요. 동서는 또 사람이 순해서 시어머님이 시키는 대로 군말 없이 다 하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아이들한테까지 아들 아니고 아무 쓸모짝에도 없는 계집애들이라며 눈치 주시고 나아가서는 아예 관심도 안 주시더군요. 그냥 손주가 없으신 분처럼 구셨어요. 동서의 비극은 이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도련님이랑 동서가 이사하려고 부동산 계약을 했는데 사기를 당해서 돈을 다 날려먹은 겁니다. 도련님 직업이 연구직이긴 해도 연봉이 엄청 높은 것도 아니고 동서도 직업이 없는 데다 집안이 망했는데 부동산 사기까지 당하니 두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시어머니께 도움을 요청해서 시어머님 집에 들어가 살게 됐죠. 우연히 시댁 들리니까 시어머님은 맨날 늘어지게 누워서 놀고 있고 동서만 청소하랴 빨래하랴 밥 차리랴 시어머니 구박까지 받아가며 모든 집안일을 다 하고 있더군요. 그리고 시어머니 성격상 도련님이 안 보는 데서는 더 했을 거 아닙니까?
하루하루 야위고 얼굴빛이 안 좋아지는 동서를 보니 마음이 참 안 좋았습니다. 그 상태로 3년이 지났어요. 시어머니가 저희 딸도 그렇고 동서네 딸도 아들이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극도로 싫어하시고 동서도 아이가 점점 크면서 계속 시댁에서 신세질 수만은 없겠다 생각해서 막 집을 구해서 시댁을 나왔을 때였죠. 그때가 명절 전날이어서 시댁에 동서네랑 저희가 같이 모였었어요. 내일 제사 지낼 음식 준비는 다 마친 상태여서 오랜만에 동서네랑 저희 부부랑 아이들은 어차피 일찍 자니까 시어머님께 맡기고 술이나 마시러 갈까 했죠. 저희가 그래도 되겠냐고 시어머님께 물으니까 의외로 흔쾌히 그러라면서 알겠다고 자기가 아이들 보고 있겠다고 그러는 겁니다. 시어머님도 시간이 지나서 그 억센 성격이 한풀 꺾이신 건가 안일하게 생각했네요. 그게 전혀 아니었는데 말이죠. 저희가 오랜만에 20대 된 기분으로 다 같이 한잔하고 시댁으로 돌아왔는데 방에 들어가 보니 자고 있어야 할 아이들이 없는 겁니다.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싶어 본인 방에서 TV 켜고 퍼즐로 주무시고 계시던 시어머님을 냅다 깨워서 아이들 어디 갔냐고, 왜 방에 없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님은 졸린 눈을 비비면서 아니 걔네는 방에서 잘 자고 있겠지 왜 호들갑이냐며 졸음기 섞인 말로 느릿느릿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에 가봤는데 애들이 없다고 사라졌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님은 아직도 사태의 심각성을 느끼지 못했는지 어련 알아서 잘 돌아오겠지 왜 자는 사람을 깨우냐고 성질을 부리시더군요. 동서는 아이 이름을 몇 번 부르다가 어떡하냐면서 무슨 일 생긴 거 아니냐고 마음이 약해져 울고 저도 미칠 것 같았는데 간신히 정신줄 잡고 경찰에 신고하고 아이를 찾으러 다녔습니다. 현관에 아이 신발들도 없는 걸로 봐서는 두 아이들이 아예 밖에 나간 것 같았는데 아파트 단지를 쥐잡듯 뒤져도 안 보이는 겁니다. 이 밤에 아이들이 혹시나 해코지라도 당했을까 하는 끔찍한 상상을 일부러 억누르고 있었어요. 남편과 도련님은 시어머님께 진짜 무슨 일 있었는지 모르냐고 묻고 시어머님은 모른다고 자기는 저희 나가자마자 거의 곧바로 잠들었다고 하면서 너희 오기 전까지 아이들이 멀쩡히 방에서 자고 있는 줄 알았다고 계속 말씀하시더군요.
내가 왜 아이들을 두고 나갔던 걸까 하며 계속 후회하고 있었죠. 만약 이 이후로 다시는 아이를 보지 못한다면 다시는 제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새벽 3시쯤이었을까요? 갑자기 초인종이 울리는 겁니다. 누군지 확인할 새도 없이 혹시나 아이들이 돌아온 건가 싶어 문을 발칵 열어 제꼈죠. 문을 여니 바깥에는 웬 경찰관 한 분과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저도 동서도 아이들을 보자마자 달려나가서 끌어안고 어디 있었냐고 계속 찾았다고 하면서 펑펑 울었습니다. 경찰관 분이 있었던 일을 설명해 주시더군요. 요즘 잡범들이 워낙 설치고 다녀서 치안이 안 좋은 산 주변 근처로 야간 순찰을 도는 중이었는데 웬 아이들이 보였다고요. 도저히 4, 5살 먹은 아이들이 어른 없이 산까지 올라왔을 리는 없다 생각해 왜 여기 있냐고, 어른은 어디 갔냐고 아이들에게 물었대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할머니랑 같이 왔는데 할머니가 여기 꼼짝없이 있으라 했는데 할머니가 안 와요. 경찰 아저씨, 저희 할머니 찾아주세요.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경찰관 분이 아무리 생각해도 할머니가 아이들과 함께 산에 왔다가 실종된 게 아니라 아무래도 일부러 산에 내버려두고 온 것 같다는 쎄한 촉이 와서 아이들을 경찰서로 데리고 가 할머니 집이 어디냐고 묻고 여기로 데려왔다고요. 제가 듣기에도 뭔가 시어머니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아 저랑 동서 남편이랑 도련님까지 전부 시어머니를 쳐다보았어요. 순간 움찔하신 건지 시어머니는 이게 짭새 주제에 무슨 소리를 하냐며 자기는 집 밖을 나간 적이 없다며 바락바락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경찰관분은 그건 CCTV 확보해보면 알 거라며 시어머니를 체포해 가더군요. 저희도 시어머님이 진짜 아이를 버렸을 거라 생각하니 순간 오싹해져서 일동 얼음이 되었어요. 같이 경찰서로 가니 미리 입수한 아파트 엘리베이터 CCTV며 산으로 가는 길까지 찍혀있던 CCTV를 경찰관분과 함께 돌려보았습니다. 시어머님이 아이들을 데리고 밖으로 데리고 가는 게 전부 선명하게 찍혀 있었죠. 시어머님은 그 길로 아동유기죄로 체포되었습니다. 체포되어 손목에 수갑이 채워지는 그때까지 이거 놓으라며 미쳤냐며 악을 쓰셨어요. 그리곤 악에 받친 눈으로 저와 동서를 노려보며 이게 다 저희 때문이라며 하등 쓸모없는 년들이 자기 귀한 아들 꾀어내 똑같이 쓸모없는 딸년들 낳는 거 꼴보기 싫었다고 경찰서가 떠나가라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그런 꼴을 전부 보고 나니 그동안 구박받았던 저와 동서는 물론이고 남편과 도련님까지 기함하면서 어떻게 친손주를 버릴 수가 있냐고 분노했어요. 그 일이 있고 다들 충격으로부터 회복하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어요. 아이들이야 다행히 아직 어린이고 할머니가 자기들에게 어떤 짓을 했는지 잘 모르니 회복이 빨랐지만 저와 동서는 아이들이 어떻게 됐을 수도 있었다는 불안감에 한동안 시달렸고 남편과 도련님도 친엄마가 자기 딸에게 한 짓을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들어했죠. 다행히 시간이 약인 건지 지금은 어느 정도 예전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시어머님은 지금 자기가 저지른 죄값을 치르는 중입니다. 남편도 도련님도 용서할 수 없을 것 같다고 앞으로는 시어머님 얼굴 안 보고 연락 안 하고 살겠다 하네요. 동선의 부부와 저희 부부 둘 다 얼른 극복해내고 예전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게 모두들 응원 부탁드려요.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